여러분, 에이치모빌입니다. 지금 이제 엠디피에스 모터 드라이빙 파워 스티어링, 에, 그것을 교환하는 차가 들어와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차량을 이제 작업을 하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제 한 가지 이제 알아야 될 게 있어서 같이 보고자 이제 이것을 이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기존 차에 달려 나왔던 거는 이 column 샤프트라고도 하고 엠디피에스라고도 하죠. 컬럼 샤프트, 엠디피에스, 모터 드라이빙 파워 스티어링. 이 차량이 있는데 이제 무엇이 다른가를 보셔야 돼요. 이게 개선품이에요. 개선품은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옛날 차에 달려올 때는 뭐가 다를까요? 잘 보세요. 이 부분이 다르죠. 이 부분이 샤프트가 더 이렇게 길게 나와 있고, 또 이 개선품에는 샤프트가 길게 나와 있는 대신 이 부분에 그 베어링을 넓게 넣고 커버를 만들어서 더 튼튼하게 했어요. 움직이다가 그 속안에 보면 커플링이 망가지는 차들이 많다 보니까 이걸 개선해 가지고 커플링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걸 베어링을 더 튼튼한 걸 넣었죠. 그럼 베어링이 없이 그냥 이 베어링은 있는데 작은 것이 들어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께도 얇고 이 허공에서 충격받는 것을 감, 이렇게 저감을 시켜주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저감을 시켜줄 수 있도록 샤프트는 길이는 똑같은데 베어링을 더 넓은 거를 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부분에 이제 우리가 이거를 조립을 하게 될 건데, 조립할 때는 이제 이 부분 우리가 이제 조인트라고 그러죠. 핸들 컬럼 샤프트 조인트. 그 조인트에 이제 볼트가 딱 껴질 수 있게끔, 이 볼트가 이렇게 딱 껴질 수 있게끔 이 센터를 맞춰주면 돼요. 이 부분. 요 볼트에 보면 이 홈이 있잖아요. 요 샤프트 자체에 홈이 있는 거예요. 홈에 이렇게 맞게끔 딱 껴서 조립하면은 이제 별, 여러분들도 별 그 고생 안 하고 뭐 이렇게 뭘 재조정하거나 다시 이렇게 또 해야 되는 이런 일이 없이 한 번에 마무리 질 수도 있는 그런 일이 있어서 이제 같이 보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이 작업은 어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 그 삼십 분이면은 다 분해를 하고 또 삼십 분이면 조립할 수 있는 그런 일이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도록 하세요. 지금 이제 샤프트를 심는 것까지만, 예, 컬럼 샤프트를 심는 것까지만 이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자, 이쪽으로 요거를 설치를 해서, 자, 이렇게 하고, 어. 무엇이 개선품이고 어, 예전 거와 새로 개선된 제품은 무엇이 다른가, 이걸 보는 게 키포인트고요. 또 엠디피에스 어, 자체를 교환할 때 어디부터 어떻게 먼저 조립을 하는가, 그거를 보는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고정을, 어, 고정을 빨리 시켜서 아, 여러분들한테 그 작업하는 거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만 누가 잡아줘도 샤프트, 이제 컬럼 샤프트를 갖다가 여기다 꽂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그렇게 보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고정하고 이제 작업한다 생각하면 되는데, 지금 이제 조립을 할게요. 이것을 이제 왜 정비를 하게 됐냐면, 그 핸들이 너무 무거워요. 첫째로 핸들이 그 너무 무거워 가지고 어 모터를 교환하거나, 아, 모터 컴퓨터 이거 두 가지를 교환하려고 해도 몇십만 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 아예 그냥 교환을 해버리는 걸로 판정을 내렸어요. 지금 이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자, 이 부분이, 요 부분, 요 부분을 여기 조인트에, 이 조인트에 연결할 겁니다. 자, 이것만 이제 딱 조립이 되면 나머지는 그냥 다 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더 영상에 보이지 않아도 어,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예. 어떻게 오셨나요?
엔진오일.
예? 엔진 오일이요? 어, 엔진 오일 교환한다고요?
뭐, 뭐 얼마 남았다고 막 썼대요.
이거 보넷 시동 끄고 한번 보네트 안에 안에 당겨서 보세요.
<laughs> 네.
지금 이제 그 새로운 차가 정비가 들어와서 저 영상을 마치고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